자, 오늘 해볼 게임은 Slide in the Woods 라고 하는 게임이라고요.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일단 어떤 놀이, 놀이터에 와졌는데 일단 슬라이드를 했으니까 일단 타보는 것 같죠. 일단 미끄럼틀 한번 타보겠습니다. 야호! 야, 그냥 이거 타, 그냥 이거 타는, 타기만 하는 건가? 일단 뭐가 없습니다. 그냥 봐볼까 한번? 아, 결계다 결계. 결계, 결계인가? 아, 결계다. 결계여가지고 일단 여기 못, 못 가고요. 일단 일단 타봅시다. 일단 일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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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세먼지가 많이 꼈나봐. 미세먼지가. <laughs> 아, 이거 미세먼지가 이게 어 많이 꼈네요. 이, 안 나가지냐 여기로? <laughs> 여기도 안 되냐 여기? 안 나가지냐 여기? 안 되냐? 안 되냐? 안 되냐? 아니, 아씨, 좋대. 큰일 났다. <laughs> 큰일 났다. 나 이제 탄다. 나 이제 타. 막 어두워지기만 해봐. 어? 쉣. 어, 씨. <laughs> 잠시만. 뭐, 뭐야, 뭐야 방금? 뭐야 방금? 일단 오케이, 이거 뭐야? Flashlight. Flashlight. 어, 로스트, 어, 잃어버린 flashlight. 해, 운 좋게도 여기 뭐 있다고 하네요. 아씨, 갑자기 분위기, 씨. 아니, 아까 전만 해도 아니, 안 이랬잖아. 아까 전만 해도 심리게임이었는데 보면. 더 타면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더 타면은 알죠 여러분들? 더 타면은 갑자기 막 어? 으악 하면서 갑자기. 아니겠지? 일단 타본다 한번. 가보자 잇. 가보자 잇. 어, 일단 위에 뭐가 생겼는데 상황이 좀 too bad한데 그래도 한번 가봐야죠 한번. 신문? 신문이 있는데 오케이. 스몰 타운 아 어쩌고저쩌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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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아우, 어. 굉장히 그런 슬픈 이야기가 있다고 합니다. 너무 슬퍼. 다음 그렇다면은 아, 아, 아. 아, 무슨 소리야 방금 무슨 소리야? 어, 노래 살짝 미끄럼틀 위로 올라가는 소리 들리는데 갑자기 막. 거기 누구 있어? 거기? 거기 누구 없어. 진짜 거기 누구 없어? 없나 보. 타야 되는 거 맞겠지 일단? 타야 되겠지 일단? 오케이, 난 쌍남자는 그냥 타버려 그냥. 어? 쌍남자는 타버려.
뭐 없는데? 네, 뭐 별일 없겠죠 이제. 별일 있겠나? 어? 무슨 별일 있겠습니까? 그냥 다 보는 거야 그냥. 다 보고 보는 거야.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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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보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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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는데? 아, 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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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러는데, 왜, 왜 그러는데? 왜, 왜, 왜? 뭔, 어? Sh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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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p! Help! Help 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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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ere I am? Who I am? 나 누구야? Where, where, where? Nobody help? 진짜 도와줄 사람 없어 설마? 올라가야 돼 설마? 아예 쿵쾅거려 자꾸. 쿵쾅 쿵쾅. 미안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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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합니다. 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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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갈게. 아씨 못 가, 씨. 괜찮아요? 많이 놀랬죠? 가드릴까요 한번? 아씨. 갈까 말까. 가볼까요 한번? 저기. 어? 어? 저기 잠시만 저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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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합니다. 에, 미안합니다. 에, 미안합니다. 에. 지랄할게요. 그냥 가던 길 갈게요. 그냥 미안합니다. 에. I'm sorry, I'm sorry, I'm sorry. I'm so sorry, but I love. 가봐야겠지 한번. What the hell? What is that? What the hell? 내가 부활할게. 미안해. 내가 부활할게. 내가 부활. 어, 어 뭐야? 어 뭐야? 아, 안돼, 안돼, 잠시만. 나 올라갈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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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야, 잠시만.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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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갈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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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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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 된다, 이거 안 된다. 야, 이거 안 된다, 안 된다. 야, 야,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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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미안, 미안, 미안. 이, 미안. 으, 으, 뭐야, 여기. 으, 씨. 들어온데, 뭐야, 여기. 아. 뭐야? 가볼게요, 일단. 스페이스바 눌러서 가보라고 하는데, 일단. 저 밑에 게이지가 있어요, 여기 일단. 올라가 봅시다, 일단. 스페이스바. 오, 내려간다. 내려간다. 왔다. 왔다. 야, 살짝 정글 던전같이 생긴 데가 있다. 올라가 볼까요, 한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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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뭔데? 뭔데 이게 뭔데 이게? 뭔데 뭔데? 뭔데? 아이고 세상에. 아이고 세상에. 아, 여기 있었나 보다. 아이고 세상에. 미안합니다. 아유 아유 내가, 내가 잘못 왔다 여기. 아유 미안하다 미안하다. 미안하다 미안하다. 잘못 왔다 여기를. 아씨. 여기서 이제 내려, 여기서 이제 내려가면은 되는 거야. 내려가면 아씨 막혔네. 아씨 큰일났다. 안 된다. 하지만 아이고 문이 열리네요 갑자기. 문이 열리네요. 그대가 들어 제가 들어가죠. 제가 들어가. 자, 저 뭘까 저거는? <laughs> 전 뭘까 저거? 진짜 막 심장 같지 않아? 심장? 심장처럼 콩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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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리는데? 저기 파란색의 뭔가가 있고 일단 근데 이제 들어가면 더 이상 돌이킬 수 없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일단 더 이상 갑자기 막 문이 빡 닫히면서 갑자기 으악 하고 이제 갑자기 막 어? 너 추격전이 열린단 말이야? 아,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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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아 진짜였네? 미안하다 미안. 진짜였네? 씨. 아, 아 몰라 해버려 그냥. 이를 눌러서 체인을 없애라. 오 shit. 오 씨. 마지막 체인. 에이? Oh my god. 먹이 주는 거야 설마? 저딴 걸 먹지 저거를? 오 열린다. 문 열린다. 빨리 나와줘 빨리 나와줘 빨리 나와줘 빨리 나와줘. 씨발 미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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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뭐야 저거? 뭐야 저거? 야 나가 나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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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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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와줘. 없지? 야씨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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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야 온다 온다. 야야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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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야 온다 온다. 야야야 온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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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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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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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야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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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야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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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야 미안. 가자 가자 내려가자 내려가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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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자 내려가자 내려가자. 야 뒤돌아봐줘 뒤돌아줘. 앞만 보고 앞만 보고 앞만 보고 달려. 앞만 보고 앞만 보고 달려. 앞만 보고 달려. 여기서 너 앞만 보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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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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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만. 야 이 비명소리 온다. 야 빨리 가 빨리 가. 치 됐냐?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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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 오? 오오 야 깜빡이야 깜빡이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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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뭔 일이야 뭔 일이야. 뭔, 뭔 상황이야. 레전드 상황 뭐야 이거.
아, shit. 내려가자, 내려가자. 일단 내려가자, 빨리. 아, 다행이다. 아, 다행이다. 와, 어? 없어. 어? What the hell? 아, 다행이다. 와, 다행이다. <laughs> 와, 씨. 자, 여러분들 지금까지 Slide in Woods라는 이 공포게임 한번 즐겨봤는데, 와, <laughs> 이제 마지막 추격신이 진짜 거의 Poppy Playtime 허기워기 씬 그 같아 진짜. 와, 너무 너무 무섭습니다. <laughs> 자, 지금까지 시분이었고요. 자, 그럼 모두 안녕.